이런 거 우리도 뭐 하나 당했다.
우리 뭐 또 당했습니까?
옛날에 옛날에 당했다.
아.
이런 거 보면 코인판도 업비트가 관리합니다, 여러분.
지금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그런 게 있었어요. 특정 거래소의 호가창, 위에 있는 호가창, 밑에 있는 호가창을 다 보는 맵 핵이 진짜 있었습니다.
음, 그쵸.
근데 요즘에는 잘 모르겠어요. 요즘에는 모르겠고 예전에는 있었어요. 실제로 존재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그냥 화면으로 보는 게 아니라 소스 코드로 따로 보면은 호가창이 다 보여요.
음, 쫙.
쫙 다 보였어요. 그리고 예전에 특정 거래소는 호가창 위부터 위에까지 싹 다 보이게 해주는 맵 핵이 있었어요. 그게 왜 필요하느냐? 그 우리가 생각할 때 호가창이 이것만 보이잖아요. 이것만 보이면 그 엘엠 작업할 때 몇 개 안 보이니까 얼마의 수량으로 얼마의 자금이 있어야 가격을 얼마까지 펌핑시키고 이런 거 볼 수가 없어.
음,
근데 위에 있는 것까지 쫙 올려버리잖아요. 그러면 전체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각 간혹 미친놈이 중간에다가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걸어놓은 놈 있어. 근데 작업하다가 이거 어, 야, 좆됐다 이런 수가 있거든요.
그쵸. 저걸 긁어먹으면 안 되지.
네, 그래서 이 물량을 다 보게 해주는 그 맵 핵이 옛날에 존재했습니다. 특정 거래소에서. 근데 요즘에는 많이 없어졌을 거예요.
음,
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 제공해주는 그 잡거래소들도 실제로 존재는 했었어요. 음.
음.
예전에 거래소에서 코인도 없었으면서 거래소가 운영한다는 말도 있었죠.
그거 에프티엑스잖아.
음.
에프티엑스 사건 다 열어보니까 에프티엑스는 코인 없으면서 코인 거래소 운영했습니다.
음.
난리였어요. 오늘 에프티엑스 이야기 많이 해드릴게요. 자, 그거는 좀 이따 해드릴 거고 다음 내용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